최근 국지성 집중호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장마 후에는 기록적인 더위가 예고되오니 호우 및 폭염 대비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상반기에도 모두 고생하셨고 8월은 가족과 함께 즐겁고 안전한 휴가철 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36만 부산진 구민 여러분, 박연철 의장님과 돈배 성녀 의원 여러분, 김영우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도희 의원입니다. 내일 7월 19일은 채상병 순직 일주기입니다. 지난해 7월 19일 집중호우로 인해 급류 속 맨몸으로 실종자를 수색하던 중 채상병이 순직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일주기가 다가온 지금까지도 진상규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지난 9일 윤석열 대통령은 채상병 특검법의 두 번째 거부권까지 행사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오늘 채상병 특검법 거부권에 대한 규탄과 억울한 죽음에 대한 진상규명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채상병은 전북 소방본부 소속 소방위의 아들로 최 씨가 아내와 결혼 생활 10년차 되던 해에 시험관 시술로 어렵게 얻은 외동 아들입니다. 꽃다운 20살, 꿈 많은 채상병, 여러 꿈 중 하나는 해병대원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렵게 귀한 자식을 나라 지키라고 군대에 보내놓았더니 구명조끼나 로프 등 안전장비를 갖추지도 않는 채 실종자 수색 작업을 하다 변을 당해 허무하게 죽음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수색 당시 자랑스러운 해병대에 빨간 옷을 뽐낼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구명조끼만 입혔어도 이와 같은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채상병 혼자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군인 중 군인의 가족이나 친구였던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고 이후에도 계속해서 군인 사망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5월 21일 수류탄 투척 훈련 중 훈련병이 사망하였고 25일 10차례 과혹행위로 또 다른 훈련병이 사망하였으며 27일과 28일 양일에 걸쳐 장교 두 사람이 숙소와 차량 내에서 각기 사망한 채 발견되는 사건에 이어 6월 23일 경계 근무 중이던 군인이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최근 호국 보훈의 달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불과 한 달 새 5명의 꽃다운 병사가 유명을 달리한 것입니다. 얼차례 과혹행위로 숨진 훈련병의 경우 영결식이 있었던 같은 시각 대통령은 여당 의원들에게 둘러싸여서 술파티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사고에도 불구하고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대한민국을 보니 참 답답하고 암담할 뿐입니다.
수많은 근본적인 한계를 개선하지 못한 채 수많은 청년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으며 국민을 지켜야 할 군대가 국민을 죽이는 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입대할 땐 내 자식, 죽으면 나 몰라라. 누가 나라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수많은 군대 내 인명사고에 대해 책임지지 못하고 전시 행정만을 일삼는 정부와 국방의 총체적 변화가 시급한 때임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법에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함으로써 진실을 은폐하였습니다. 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외면한 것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수사 과정의 외압을 규명하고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혀 더 이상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